자, 그러면은 오늘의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게스트인 이하얀님입니다. 버추얼은 못 쓰시는 거죠?
아, 네, 저 버추얼이 없어서 혹시 저희 네.
아, 없으시구나. 제가 우고한테 받아둔 게 있어가지고 그 이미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오늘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아, 근데 그거 말고요. 아니, 그 뭐예요, 그걸. 아니, 잠깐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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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괜찮아. 제 생각에 괜찮은 것 같아요.
왜 그 이미지죠? 아니, 내가 이하연을 안 쓰려고 버추얼이 안 된다고 했는데 이하연을 가져올 거였으면은.
그럼 키시나요?
아니에요, 아니,
그럼, 키면 저야 좋죠.
네, 오늘 이번 한 번만 눈 감도록 하죠.
아, 그렇죠. 이번 한 번만 눈을 감고 다음엔 눈을 뜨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하연 양 오늘 모셔봤고요.
<laughs> 그렇게 부르는 건가요, 이름도?
오늘 컨텐츠 본인의 최애캐를 그려드리는 시간인데요. 혹시 본인 방송이나 아니면 주변 지인들한테 본인 최애에 대해서 좀 열심히 설파를 하신 편이신가요?
아, 그쵸. 저를 아는 사람이면은 제가 어떤 캐릭터 좋아하는지 이렇게 알긴 해요.
허구한 날 맨날 아, 얘는 내 신부다, 내 첫사랑이다 이러면서 사셨군요.
저의 좀 뜨거운 첫사랑이었죠. 아니, 근데 이게 좀 억울한 게 있어요. 캐릭터가 조금 어리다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몇 살이에요?
제가 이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이 캐릭터가요, 설정상 고등학생이에요.
네네네. 예, 고등학생이에요.
제가 중학교 때 그 캐릭터를 사랑했어요. 그 캐릭터는 나이를 안 먹는데 저는 나이를 먹는 걸 어떡해요.
아, 그러니까 내 기억 속의 첫사랑은 고등학생이었지만 나는 자라버렸다.
그쵸? 그쵸? 누나였죠, 저한테는.
아, 누나였는데?
그쵸? 누나였는데 저한테는 연상의 캐릭터의 누나였는데 이 캐릭터는 나이를 안 먹는 걸 어떡해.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요, 연상 캐릭터처럼 보이진 않거든요, 사실.
<laughs> 아니, 저는 그냥 그때 당시에는 순수한 이제 그 매력을 느꼈던 거지.
근데 제 첫사랑입니다 하고 올리신 이미지가요, 그 몸을 숙인 상태로 몸이 위아래로 앞뒤로 흔들리고 있는 얘.
아니, 그거는 그냥 움짤이 그렇게 나온 거예요.
아, 근데 왜 이런 움짤을 주셨죠, 하필이면?
아니, <laughs> 얘가 짤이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 아니, 왜지?
아, 이 짤 이런 거밖에 없는 애를 좋아했다.
<laughs> 아, 뭔가 이거 그냥 오타쿠 토크가 아니라 저 약간 고르시 당하는 그런 거 아니죠?
저 지금 변호사 미리 알아보러 갈게요.
아니, 아니에요.
거든요.
그럴 걱정 없으셔도 되고.
제 생각에나 별이 없었는데.
아니, 저는 애초에 저는 원래 연상을 좋아하는 타입이었어요.
아, 연상을 좋아하는 타입인데 지금은 연하를 좋아한다?
아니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냥 배경상 고등학생이고, 그럼 저보다 누나고 이러니까 저는 그때 중학생 때 저는 이하는 그걸 보면서, 아, 진짜 귀엽다.
그러면은요, 어렸을 때도 고등학생인 이 친구를 좋아하셨던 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지금도 고등학생인 이 친구를 좋아하시나요?
아, 사랑해야 하죠.
그거는요, 그냥 당신이 고등학생을 좋아하는 거예요.
예.
아니, 생각을 해봐.
아니야!
어렸을 때도 고등학생을 좋아했고 지금도 고등학생을 좋아해. 그럼 넌 그냥 고등학생을 좋아하는 거예요. 중학생 때도 고등학생을 좋아했고 지금도 고등학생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냥.
<laughs>